여러분, 어떻게 하면 이 미망이 채널이 지금보다도 성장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댓글을 달아주세요. 안녕하세요! 오랜만에 미망이 썰박으로 인사드리게 된 미망이입니다. 오늘 미망이 썰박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주제는 바로 빠밤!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미망이라는 채널, 이 미망이라는 채널에 관련되어서 좀 같이 좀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. 사실 이 채널에 관련되어서 뭐 썰 콘텐츠를 풀 계획은 원래는 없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저희 구독자분 한 분께서 책을 선물해 주셨는데 이 책이 신학서적이 아니라서 미망이 서재에서 다루기에는 조금 그렇고 커뮤니티에 또 올리기에는 또 너무 좀 성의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 요 미망이의 잡설이라는 콘텐츠에서 한번 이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서 요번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께서 선물해주신 책은 바로 최근 라스나 피겔 전지적 통계 시점 등 여러 곳에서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는 70만 유튜버 충주시 채널의 주인장 김선태 주무관이 쓴 홍보의 신입니다. 개인적으로 재밌게 읽었고 또 공감되는 내용도 많았어요. 그래서 이 김선태 주무관을 리스펙하는 차원에서 김선태 주무관의 시그니처 포즈로 오늘은 한번 여러분들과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 여러분 시건방진 게 아닙니다. 주무관님을 리스펙하는 차원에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리스펙!
이전에 코로나가 한창이었을 때 제가 자유새노래님의 도움을 받아서 제 채널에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왜 한국 대형교회 유튜브는 망할 수밖에 없는가, 한국 대형교회 유튜브가 망하게 된 원인 해가지고 뭐 이런 비슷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 영상에서 제가 지적했던 부분을 이 책에서도 그대로 지적을 하고 있어요. 이 책에서는 왜 다른 지자체들이 정말 비싼 돈을 주고 외주를 쓰면서까지도 자기 지자체들을 홍보를 하고 있는데 왜 그 지자체의 유튜브들은 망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공감이 굉장히 많이 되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이 시작되는데 이 공감까지는 딱 좋은데 그러면 왜 미망이 채널은 충주시처럼 그렇게 발전이 없는 걸까? <laughs> 아니, 공감하고 서로 비판하고 지적하는 부분은 비슷한데 한 사람은 성공을 했고 한 사람은 480명이고 한번 좀 제 나름대로도 고민을 좀 얘기해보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나나나. 뭐 제가 봤을 땐 이 책에서 이 충주시 유튜브의 성공 요소를 저는 좀 세 가지 키워드로 좀 뽑았어요. 첫째는 솔직함, 두 번째는 밈, 세 번째는 근면성실과 운. 이 세 가지 키워드로 뽑았는데요. 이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이 책의 저자인 김선태 주무관은 솔직함이 충주시 유튜브의 좀 장점이자 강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보통 공직사회 유튜브들은 좀 딱딱하고 좀 격식이 있고 뭐 그런 느낌인데 이 김선태 주무관이 운영하는 충주시 유튜브는 좀 솔직하고 그리고 뭐 진짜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야 되는 막 그런 직장인들의 애환을 닮은 그런 영상들 위주로 이렇게 좀 올리다 보니까 좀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이런 측면에서 제 미망이 채널을 살펴볼 때는 아, 글쎄요, 모르겠어요. 저는 굉장히 제가 솔직하고 좀 가식이 없고 과감하고, 그리고 또 저도 전도사의 틀을 최대한 깨고서 여러분들한테 접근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책을 보고서 조금 더 좀 전도사의 틀을 깨고 조금 더 솔직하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가야 되나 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. 근데 제 주변 지인 100이면 100 다 말리더라고요. 지금 정도면 충분히 솔직하고 지금 정도면 충분히 전도사의 틀을 깨고 있다고. 지금보다 더 깨거나 지금보다 더 솔직해지면 나중에 교계에 발 못 붙인다고. <laughs> 너의 미래를 생각하라고.
그러면 그런 교단에는 과연 어떤 게 남아 있는 걸까요? 뭐 더 이상 말을 안 할게요.
아, 그래서 이 솔직함이라는 요소는 뭐 충주시나 뭐 저나 좀 비슷한 느낌으로 가고 있다라는 생각은 하고는 있어요. 그렇다면 두 번째 요소인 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서부터가 사실은 큰 문제예요. 이 충주시 이분은 뭐 밈을 잘 활용해라, B급 감성으로 잘 접근해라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우선 제가 쇼츠나 릴스 그리고 뭐 틱톡 이런 것들을 안 봐요. 그러니까 거의 저에게 있어서 밈이라고 해봤자 무한도전에 있어서 멈춰져 있고, 이거 좀 진짜 좀 심각한 얘기지만 가끔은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인터넷상에서의 밈을 알려주실 때가 있어요. 그만큼 제가 밈에 대해서 되게 좀 무관심하고 좀 무지해요. 그래서 충주시 채널에 있는 뭐 패러디한 뭐 샘 스미스, 난 아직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겠고, 그리고 왜 요즘 계속 젊은 사람들이 꽁꽁 얼어붙은 그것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나는 우리 권사님들도 몇 분 그걸 하시는 걸 내가 영상을 봤는데 이해를 못하겠어요. 이렇게 좀 제가 밈에 대해서는 좀 이걸 받아들이는 게 느리고 좀 이해도가 늦어요. 그런데 이게 한편은 생각해봤어요. 이 밈이라는 걸 이 공부를 해야 되는 영역인가, 이거 노력을 해야 되는 영역인가라고 했을 때, 우선 지금 저의 마음과 생각에서는 밈은 공부의 영역이 아니에요. 밈은 제가 봤을 때 센스의 영역이고, 이 김선태 주무관은 이 밈을 활용할 수 있는 센스가 남들보다 훨씬 더 높게 그리고 뛰어나게 타고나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김선태 주무관은 제가 봤을 때 나루토예요. 만화 나루토도 이게 평범한 사람이 노력을 해서 천재를 이긴다, 이 컨셉을 가지고 가다가 나중 가서 나루토가 알고 보니까 나루토 본인이 엄청난 혈통을 타고난 사람이었던 것이 알려진 것처럼, 아, 이 사람도 제가 봤을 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. 이 패러디와 밈을 사용할 수 있는 그 센스는 보통 사람의 차원을 넘어선 거예요. 보통 사람은 나예요, 나. 롱리 같은 사람 열심히 하지만 결국은 아무것도 못하는 나나나나. 그리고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마지막 키워드는 결국 꾸준함과 그 꾸준함이 쌓여 있을 때 운 좋게 알고리즘의 은혜를 입어서 떡상하는 것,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생각해봤어요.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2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는데 좀 몇몇 분들은 3일이나 5일에 한 번은 올려야 된다, 그래야만 계속해서 새로운 영상이 노출되고 그리고 그래야만 구독자들이 유입이 되고 시청 시간이 는다라고 이야기는 하시는데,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생각이 많아요. 그냥 좀 영상의 퀄이나 질을 떨어뜨리고 영상을 그냥 공장처럼 막 여러 가지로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여러 번 내보낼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, 우선은 그러고 싶지는 않아요. 이 미망이라는 채널 자체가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한 채널이고, 뭐 제가 스피치를 잘하면 상관이 없지만 제 부족한 스피치를 메꾸기 위해서는 결국 편집이나 자막 효과를 집어넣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현재로서도 편집의 힘을 굉장히 많이 뺀 상태인데, 여기서 보다 더 편집의 힘을 더 빼면 이 정보를 받아들이시거나 수용하시는 과정이 재미도 없을 뿐더러 또 이해하시는데도 되게 어려우실 것 같아서 영상을 조금 더 자주 업로드 해야 된다. 이거는 솔직히 좀 고민이에요. 그래도 우선은 2주에 한 번씩 좀 계속 꾸준히 한번 업로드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지금은 우리가 489명, 490명 요 숫자이지만 뭐 계속해서 2주에 한 번씩 영상을 조금씩 조금씩 좋은 영상들을 업로드 하다 보면 뭐 언젠가 1000명, 10,000명, 뭐 10만 명 뭐 이렇게 해도 될 수도 있고, 언젠가는 뭐 미망이가 뿌뿌뿌뿌 하면서 슈카월드가 될 수도 있고, 미망이가 침착맨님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행복회로를 돌려볼 수도 있는 거고, 오히려 뭐 2년 동안 정말 열심히 꾸준히 영상을 올렸는데 구독자 수가 안 늘었다, 저는 큰 상관없어요. 솔직히 저는 여러분들만 있으면 돼요. 아, 이 flirting 멋있었어. 좋았어. 여러분, 오히려 이게 캐릭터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나중 가서는 유퀴즈에 약간 좀 뭐 100만 유튜버, 200만 유튜버 뭐 이런 사람들이 나가는 게 아니라 2년 동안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했는데 구독자 수가 늘지 않았다. 하지만 그래도 오늘도 영상을 업로드한다. 바로 유튜버 미망이님이십니다. 하면은 막 이제 제 옆에 윤우님하고 이제 조셉님 딱 앉아있는 상태에서 딱 안녕하세요. 예, 구독자가 늘지 않는 유튜버 미망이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컨셉을 잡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, 나나나나. 그래서 이 미망이라는 채널에 대해서 좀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혹시 또 이 미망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께서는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실 수도 있고, 또 뭐 이 재밌는 또 아이디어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었고요. 여러분들의 또 다른 의견도 저는 겸손한 자세로 경청을 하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 나나나나.